안녕하십니까. 부자가 되게 하는 긍정적 자기암시 부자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누구나 꿈꾸고 누구나 상상하는 것이 바로 부자인데요. 마음속 깊이 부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실제로 부자처럼 느끼고 말로써 반복하고 스스로가 부자가 되었다는 자기암시를 통한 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불러드리는 부자 명상 멘트를 여러분도 따라하시고 반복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 모든 걸 내려놓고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편안한 자세를 취하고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을 따라하고 반복하며 부자 명상을 시작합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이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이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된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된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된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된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부동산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현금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주식 부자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이 많아 행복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이 내게 쏟아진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돈은 나에게 끝없이 다가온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돈을 소중하게 다룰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부자의 인생을 기쁘게 살아갈 것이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돈을 충분히 지켜내고 컨트롤할 수 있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나는 감사할 줄 아는 부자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돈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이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남에게 베풀고 기부할 줄 아는 멋진 부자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돈을 아끼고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다. 나는 내가 상상하는 만큼 부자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이 셀 수 없이 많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사랑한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나는 돈을 계속 끌어당긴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돈이 돈이 결국 내게로 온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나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하늘에서 수많은 돈이 나를 위해 내려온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나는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마어마한 부자로 인생을 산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계속 돈이 들어와 나는 기쁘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 나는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것이다.